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매크로 물어보는 거잖아요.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define, if, if define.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고 커널 분석, 드라이버 분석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써요. 그리고 이게 어떤 식으로도 많이 쓰이냐면 Makefile 할 때 이런 어떤 flag가 있어요. 여기에서 브이 공칠 뭐 이런 식으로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Makefile 안에 이 옵션을 넣어놓는 거죠. 그럼 디 브이 공칠 그러면 이걸 어떤 식으로 쓰냐면 if define 공칠이 되어 있으면 int sum, 그래서 뭐 int a, int b가 있으면 여기서는 a 더하기 b 뭐 이런 식으로 넣고, 만약 define 되어 있으면 else, 만약에 else다. 그리고 여기에 end if 이렇게 되어 있으면 똑같은 거를 넣는 거죠. 여기다 똑같은 걸 넣고 여기서는 a 더하기 b에 플러스 뭐 이를 하나 더해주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버전이 칠이면 여기로 컴파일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의 기법을 굉장히 많이 써요, 실무에서. 그래서 중요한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냥 알고 있으면 돼요. 이게 뭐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그냥 뭐 헷갈리죠 좀. 근데 이걸 왜 쓰냐, 무슨 장점이 있냐면 그러니까 전처리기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선언을 해버리고 여기 만약에 되면 여기 부분 아예 그냥 사라져요. 그래서 뭐 방대한 코드다 그러면은 코드 양을 줄이는데도 도움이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이걸 이용해서 되게 막 엄청난 다양한 기법들을 쓸 수가 있어요. 뭐 휘황찬란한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다 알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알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요 문법만 익히시고, 어 이게 있네? 그러면 그거를 쓴 거를 그냥 한번 쭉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구나를 볼 수 있는 눈만 있으면 돼요. 그거를 막 이런 기법도 있고 저런 기법도 있고 해가지고 그걸 다 외울 필요 없고요. 알 필요도 없고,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그렇게 많이 봤는데. 그냥 다른 사람들이 본 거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이해하면 되고, 그리고 그 중에 와 이거는 진짜 기발하고 괜찮네 라는 것들 몇 개만 기억을 해서 내가 실무에서 쓰면 됩니다. 제가 얘기한 Makefile에 이렇게 넣는 기법은 진짜 진짜 많이 쓰여요. 그래서 리눅스 할 때 make 할 때도 옵션을 넣고 여기다가 브이 칠십 이렇게 하면은 Makefile 안에 요거를 선언하게 하고, 만약에 make 브이 육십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Makefile 안에도 뭐 if문 같은 거 쓸 수 있거든요. 이런 식이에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넣고, 육십은 flag를 뭐 이런 식으로 넣고, 저도 이제 뭐 좀 헷갈리긴 하는데 하여튼 변수 선언이 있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제 밑에 컴파일 할 때 all 해가지고 여기서 make에서 C flag 뭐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 변수를 호출하고, 이게 뭐 앞에 뭘 넣는 건지 제가 깜빡 잘 생각은 안 나는데 뭐 보면 기억나겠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씁니다. 이런 기법이 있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하는 행동을 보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C언어 강의랑 제가 이제 뭐 현대자동차 뭐 강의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실시간 강의를 하잖아요. 실시간 강의를 하는데 저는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제가 하다가 실수하는 게 오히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진짜 사실이거든요. 그냥 강의를 하다가 제가 실수를 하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실수만 하고 있지 않거든요. 실수를 하면은 어 이거 왜 실수가 됐는지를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툭툭툭 풀어내요. 제가 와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툭툭툭 풀고, 사실 그게 실무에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보면은 얘기를 했잖아요. Makefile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제가 문법 잘 기억 못하죠. 근데 개념만 알고 있죠. if define 이게 왜 중요한지랑. 예. 이게 실무예요, 사실. 그러면 제가 굉장히 날카로울 때가 있어요. 현역, 현역 시절. 뭔 말이냐면 이거를 매일 쓰고 있을 때가 있어요. 뭐 한 삼 년 동안 이걸 했어. 막 컴파일하고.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아 이런 게 있어요가 아니라 정확한 문법을 제가 다 얘기하겠죠. 바바바박 쓰겠죠. 막 빠르게. 근데 제가 지금 못 쓰는 이유는 뭐냐면 안 한 지 한 오 년 된 거예요. 제가 리눅스에 잠깐 손을 뗀 지가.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개념을 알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뭐냐면 한 번 보면 다 기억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무는 이런 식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외우는 거죠. 책 보면서 막 이렇게. 근데 그 공부는 속도를 빠르게 할 수는 있어요. 개발 속도를. 근데 개발에 정말 중요한 거는 개념을 알고 퍼즐을 맞추는 능력인데 그 능력이 발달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즉흥적으로 말할 때 이 사람이 왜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걸 보면은 제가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적어도 저보다는 잘하게 될 거다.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